안녕하세요. 허니제주예요. 오늘은 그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제주에서 정착해서 사는 키라네 책부엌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제가 와보니까요, 너무 편안하고 공기도 맑고 책도 있고 음악도 좋고 아주 하루쯤 푹 쉬었으면 좋암직한 곳이에요. 이제 여기 둘러보고 키라네 책부엌 대표님 이제 꿈도 한번 들어보고 이제 그렇게 할 거예요. 같이 한번 들어봐요. 지금 키라네 책부엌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 김인순의 허니제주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제주도로 귀농한 사람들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은 키라네 부엌, 이제 과선 한가운데 음식 전문 책방을 이제 찾아왔습니다.
네.
예, 제주도에 온 동기가.
아, 제주도에 온 동기요? 어, 제주도에 온 동기는, 어, 제주도에, 아, 와야지 해서 온 게 아니고, 이 집에, 지금 책방하고 있는 이 집에 살았던 분들이 산티아고 이제 여행을 가는 게 되어서, 이제 제가 그분들 대신 삼 개월 동안 집을 지켜주러 <laughs> 우연찮게 왔다가, 어, 아예 이제 제주도에 살게 된 케이스입니다.
<laughs> 예. 아, 예.
네네.
그러면 뭐가 좋아서 제주도에 눌러 살게 됐어요?
아, <laughs> 저는 원래 제주도 엄청 싫어하는 사람. 어, 제주도는 그냥 관광객들이 되게 많고, 비싸고, 그다음에 번잡스럽고, 어, 시끄럽고, 막 이렇게 생각만 했어요. 중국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제주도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집에 살게 되면서 이 제주도 현지 토박이들을 되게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분들을 알게 되면서 이제 살면서 오히려 반해버린 케이스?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좋아요.
어,
네.
그 특별히 뭐가 좋, 뭐.
어, 일단 뭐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게 다 뭐, 어, 제주도 공기가 되게 좋아요. 자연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살면서 그건 당연히 저도 좋고 그거 말고 제가 제주도에 살면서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사람?
아, 사람이.
일단 제주도 사람들이 의 문화랑 생활 방식이 저랑 맞아요.
어.
<laughs> 그래서 일단 저는 일단 제 주변에 이제 제가 인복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좋으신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서 어, 사람들 때문에 아직까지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건 본인이 좋아서 좋은 사람들이 옆에 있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laughs> 그 제주도에 오면은 처음엔 적응하기가 참 쉽지 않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적응을 어떻게 하셨어요? 뭐 사투리 배우는 거라든가.
어, 어, 처음에 왔을 때, 어, 할머니들이 말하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었어요. 그냥 저는, 어, 아무튼 외국인 노동자가 된 느낌의 그런 기분? 그래서, 어, 처음에 제주도에 이제 삼 개월을 딱 이 집에 살게 되고 난 다음에, 아, 제주도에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어, 그러면 제주도에서 어떻게 살지? 뭐 하면서 살지? 하는데, 그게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음, 내가 여기가 같은 대한민국이지만, 어, 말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너무 다른 게 많아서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겪어봐야겠다. 도대체 여기가 어떤 곳인지 내가 알아야지 경험을 한번 한 바퀴를 돌아봐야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겪어봐야지 어, 여기서 앞으로 뭘 해먹고 살지 그때 결정을 해야겠다 해서 일 년 동안 할머니들 따라서 음, 이제 귤 따러 다닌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시월 달부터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 하우스 귤까지 이제 따로 다닌 거예요. 근데 그때 따로 다니면서 할머니들을 따라다니면서 어, 제주도 사투리도 되게 빨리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 문화, 그 다음에 제주도 음식 이런 것도 진짜 빨리 배운 거예요.
돈도 벌었겠네.
네, 그래서 아, 돈도 벌었어요.
돈도 벌었겠네요. <laughs>
그래서 그때 돈의 개념을 이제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서울 살 때는 월급 받으면서 사니까는 이게 돈의 개념이 사실 다 별로 없었거든요. 경제 개념이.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귤 따러 가면 현금으로 주잖아요. 일이 딱 끝나면.
네.
그러면 뭐 칠만 원? 지금 뭐 칠만 오천 원 이렇게 주는데 그 딱 주면은 그 다음부터 물건을 살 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이제 되게 뭐 갖고 싶은 뭐 의자가 있다. 그러면 아, 도대체 얘는 <laughs> 귤을 며칠 따야 되는 거니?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거. 그래서 돈도 벌고 돈도 버는 것도 있지만 사실 그것보다는 아, 제주도 사람들의 말과 그다음에 문화하고 음식, 식재료 뭐 먹고 사는지 이걸 진짜 많이 배웠어요. 그게 되게 좋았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 키라네 책부엌이라는 이 공간을 마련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생겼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주 전문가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니에요. <laughs> 저 이제 제주도에 이제 그 귤 따러 일 년 동안 귤 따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제주도에 계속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 뭐 해먹고 살지? 근데 그때 고민을 했을 때 이제 우연찮게 너무 답답하니까 혼자 도서관에서 책을 백 권을 빌려다 읽은 거예요. 집에서. 읽다가 아, 읽으면서 아, 우리 동네에도 되게 어, 이렇게 작은 책방이 그러니까 아니, 다시 해야겠다. 말 꼬였어.
아니요, 이거 자를 거예요.
<laughs> 어.
작은, 우리 동네도 작은 책방.
우리 동네 어, 책, 책을 읽었는데 백, 책 백 권 읽기를 했어요. 책 백 권 읽기를 하면서 근데 어느 날 제가 동네 책방 책을 빌려온 거예요. 이만큼. 왜 빌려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튼 빌려왔어요. 그래가지고 동네 책방 책들을 읽으면서 아, 우리 동네에도 이런 책방이 하나 있었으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했는데 저는 사실 나이가 들면 음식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서울에 살 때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거나 저 나름대로의 탈출구, 스트레스 해소법 이런 게 음식 관련된 에세이나 소설이나 영화를 보는 게 저의 이제 나름의 힐링 방법이었어요. 치유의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나이가 들면 어, 나는 음식 관련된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단순히 뭐 남한테 음식을 만들어준다거나 뭐 밥집이나 식당이나 카페라고 생각했지 이게 음식 책방이라고 생각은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을 음식에 관련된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이제 꿈이 있었고 그때 이제 책을 백 권 읽기를 하면서 그 동네 책방 책을 읽으면서 아, 아니다. 나는 음식 관련된 일을 해야지 내가 무슨 책방이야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어느 날 딱 갑자기 든 생각이 어? 음식 관련된 일이 꼭 식당일 필요는 없잖아. 음식 관련된 책방도 음식 관련된 일이잖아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음식 관련된 책방을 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음식 관련된 책방을 여기 이제 완전 시골에다가 <laughs> 귤밭 안에다가 하게 된 거죠. 우연찮게 하게 됐는데 이제 주변에서 동네 삼촌들이 할머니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아시는 분들이 네가 미쳤구나. 왜 도대체 그 시골에 아무것도 없는데 누가 거길 간다고 책방을 하냐, 식당도 아니고 하면서 이제 다 밥은 먹고 살겠냐고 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책방을 이제 여기다 하게 됐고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이제 하게 됐고 책만으로는 절대 밥을 먹고 살 수 없다라는 걸 이미 책에서 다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정했죠. 음식 관련된 첫 번째, 음식 관련된 책인데 음식 관련된 에세이나 소설이 있는 이제 음식 관련된 책으로 이제 구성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일본에서 책방을 하기 전에 일본 이제 홋카이도에서 한 달 살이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그 일본 가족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작은 소품들이 너무 유용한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한국에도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제가 두 번째 카테고리에 요리 소품을 집어넣은 거예요. 작은 것들을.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정직한 생산자가 만든 식료품. 그러니까 잘 알려지지 않아, 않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들. 그래서 뭐 와인이나 식초나 뭐 차 종류나 이런 것들 사람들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데 아 정말 좋은 거 내가 써봤더니 너무 좋더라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세 번째 카테고리에 넣어서 이제 책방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책방만으로는 힘들어요. <laughs> 사람들 다 물어봐요. 어, 책방만으로 힘들고요. 그래서 지금은 책방도 하고 있고요. 이제 근처에 저희 이제 카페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공사가 끝나서 제가 이제 책방하고 연결된 북스테이를 하고 싶어가지고 민박집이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허가가 다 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오픈 예정이에요.
대단하네.
아닌데요. <laughs>
<laughs> 그러면 뭐 책도 팔고 식료품도 팔고 예쁘고 작은 소품도 팔고 민박도 하고 그 돈 벌어서 앞으로 제주도에서 뭘 하고 싶으세요?
음. 음, 음. 네네. 네네. 어, 제주도뿐만 아니고 사실 사람들이 저한테 되게 많이 물어봐요. 제주도에 죽을 때까지 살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데 사실 그 말에 확답은 드릴 수는 없어요. 어, 제가 제주도에 사실 언제까지 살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지금은 제주도 생활에 되게 만족해요. 너무 좋고. 근데 제가 만약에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뭘 하고 싶냐라고 물어본다면 어, 이건 저의 <laughs> 사업적인 꿈은, 아, 이거 진짜 꿈인데, 아, 이거 창피한데.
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 제 그냥 꿈이에요? <laughs> 이거 꼭 말하면 지켜야 되는 건데.
네.
어, 꿈은, 요즘 제가 생각하는 꿈은 이 키라네 책부엌을 어, 외국에도 있어, 있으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주도에 사실 살기 전에 어, 외국에 살고 싶었었거든요. 나이가 들면. 그래서 나이가 들면 외국에 살고 싶어서 이제 발리 우붓에도 살고 살아보고 이제 치앙마이도 살아보고 이제 뭐 홋카이도에도 이제 살아보고 이제 런던은 예전에 어렸을 때 좀 살아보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제주에 살면서 제가 하는 이 키라네 책부엌을 그런 제가 살았던 그런 제가 좋아하는 나라의 도시에 이 키라네 책부엌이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그런 꿈이 하나 있고, 그건 이제 사업적으로 이제 저의 꿈이고, 제 개인적인 꿈은 어, 예전에는 <laughs> 귤밭에 사야지, 귤로, 귤밭에서 살아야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어, 숲을 사고 싶어요. 돈을 많이 벌면 숲을 많이 사고 싶어요. 그래서 숲에 어, 나무들을 많이 심어서 어, 특히 아까 우리 말했던 그 자작나무, 자작나무를 엄청 심어가지고 어, 그 숲길에 어, 맨발로 그 흙을 밟으면서 살고 싶어요.
자작나무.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숲을 사야 돼요. <laughs> 엄청 많이 살 거예요.
돈 많이 벌어야 되겠네.
엄청 많이 벌어서 많이 살 거예요.
네. 그땐 같이 삽시다.
네, 근데 이거 꿈 말하면 지켜야 되잖아요.
<laughs>
어, 어떡해요?
지킵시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나가면 안 될 텐데. <laughs>
네. 됐습니다.
네.
잘 구경하셨나요? 저도 그 제주도에 살면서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꿀벌 따라서 이제 숲에도 살고 싶고 아니면 아까 키라네 대표처럼 숲을 사서 자작나무를 심어서 눈 오는 그날을 즐기고도 싶었는데요. 어, 꿈도 같고 생각하는 것도 같아서 이제 나이대는 틀리지만 아주 존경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젊을 때 꼭 해야 될 거는 해외여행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어야 되겠다. 예, 이런 걸 권하고 싶고요. 한 바퀴 돌아보니까 너무 마음이 편해요. 좋아요. 다음에 또 봬요.